자, 우리는 오늘 교회의 일꾼을 세웁니다. 일꾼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말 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품삯을 받고 남의 일을 하는 사람. 일꾼은 기본적으로 남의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이 받은 품삯값을 해야 합니다. 속된 말로 밥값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그게 일꾼이 해야 할 사명이죠. 밥값의 기본은 성실함입니다. 일을 맡은 일꾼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은 성실함으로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일꾼의 뜻입니다. 그런데 사전에는 일꾼의 또 다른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일을 능숙하고 솜씨 있게 잘 처리하는 사람입니다. 사실 누군가가 돈을 들여 일꾼을 사서 일을 시킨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분명 자신의 일에 능숙하고 솜씨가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어쩌면 이것이 일꾼에게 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솜씨가 없다면 좋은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기가 어렵죠. 저도 한국에 있을 때 이제 신대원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 개의 일들을 했는데 이제 공사장에 가서 잡부 일도 했고 한 3개월 이상 어떤 공사 현장에서 일을 했는데 제가 공사 현장에 대한 솜씨가 없으니까 잡부로밖에 쓰임을 못 받죠. 그러면 하루 받는 게 5만 원, 6만 원, 7만 원 요 정도밖에 못 받습니다. 그러나 솜씨가 좋은 사람은 10만 원, 20만 원씩 받죠. 그러니까 일꾼이라고 해도 다 같은 일꾼이 아닌 거죠. 남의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이 기술이 없다면 그 정도의 대우밖에 받지 못하지만 능숙하고 솜씨가 있어서 일을 잘 처리한다면 좋은 일꾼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교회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능숙한 솜씨입니다. 무엇에 대한 능숙한 솜씨겠습니까? 교회에 대한 능숙한 솜씨입니다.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통치와 다스림이 있는 곳이죠. 교회는 다양한 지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다양한 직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죠. 그래서 교회의 일꾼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이해, 그리고 그의 몸된 지체인 교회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음을 의미하는 거죠. 교회 일꾼과 관련해서 조금 실질적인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설교자로서 제일 힘든 설교는 특별한 날에 하는 설교입니다. <laughs> 특별한 날에, 오늘같이 임직식에 설교를 한다라고 하는 굉장히 부담스럽죠. 한 3, 4주 전부터 임직식에 어떤 설교를 해야 할까를 계속 고민을 하다가 이 이야기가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했는데요. 우리가 처음에 직분을 받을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것은 마음입니다. 임직을 한다. 그러면 마음에 부담이 되든 마음에 설렘이 있든 마음이 뛰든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게 마음이죠. 마음에 열정이 생기면 충성도 하고 헌신도 합니다. 마음이 먼저 움직이고 그 마음을 따라 몸이 함께 움직이는 게 일반적 형태이죠. 그런데 마음의 열정이 얼마나 지속될까요? 얼마나 지속될 것 같습니까? 임직을 하는 순간부터 언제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날 때까지 마음이 여전히 뛰고 내가 안수집사로 권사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해야지 이런 마음이 생길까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대략 저는 한 2, 3년 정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남녀 간의 사랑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일반적으로 결혼을 하고 난 후 3년이 지나면서 부부 사이 약간의 권태기가 오기 시작합니다. 배우자를 향한 설레는 마음이나 불타오르는 열정이 사라지기 시작을 하는데 교회에서의 직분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반적으로 마음이 움직이고 그 다음에 몸이 움직이기 때문에 마음의 열정이 식어지면 당연히 몸도 잘 반응하지 않습니다. 몸이 떠나면 이미 떠난 마음은 더 멀리 떠나죠. 그러니까 마음이 움직여야 몸이 반응하는데 마음이 떠났으니 몸이 반응하지 않고 몸이 반응하지 않으니 이미 떠나 있는 마음이 더 떠난다는 거죠. 악순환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처음에 가졌던 열정은 온데간데 없고 직분만 남습니다. 열정이 없으니 직분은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없는 것일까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3년 정도가 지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임직하시는 분들 3년 정도가 지났어요. 3년까지는 열정을 가지고 주님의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열정이 점점 점점 식어지더니 바닥을 쳤어요. 그런데 여전히 나는 권사고 여전히 나는 안수 집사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이 없으니, 열정이 없으니 직분이 의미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직분은 중요합니다. 직분은 우리에게 다시 열정을 회복하고 헌신하게 만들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잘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직분은 여러분의 열정을 다시 회복하고 헌신할 수 있게 만드는 마지막 수단입니다. 직분은 우리가 신앙의 바닥까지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하는 장치와 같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매주일 교회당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예수님을 믿고 처음에 감격하여 예배를 드렸죠. 우리 모두 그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예배에서 경험하는 감격과 은혜가 점점점 사라집니다. 이제는 예배에서 감격과 은혜가 경험되기 쉽지 않은 상태까지 도달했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예배가 소용이 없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배의 형식은 여전히 우리를 예배의 자리에 있게 하죠. 매주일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하는 말씀 때문에 열정도 사라지고 은혜도 사라지고 감격도 사라졌는데 그냥 끌려오듯이 예배당에 앉아 있게 되죠. 뭐가 있어서요? 예배 형식이 있으니까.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하니까. 그래서 오늘도 그냥 어쩔 수 없이 예배의 자리에 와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허락하시죠. 바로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무기력하고 나태해진 우리 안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생명의 바람이 다시 불러 일으켜진다는 사실들을 경험하고 다시 은혜를 받습니다. 만약 내 마음 때문에 열정이 사라졌고 은혜가 사라졌고 감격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렇게 드리는 예배가 아무 의미 없으니 이번 주는 예배 안 가야지 라고 여전히 집에 앉아 있었다면 하나님이 베푸시려고 했던 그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우리에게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게 만든 것, 그것은 내가 예배의 자리에 여전히 그냥 있었기 때문인 거죠. 우리가 예배라는 형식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었기에 다시 은혜와 감격의 순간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예배라는 형식이 우리를 다시 예배자로 서게 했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경험하게 했으니 예배는 우리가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하는 최후의 장치인 거죠. 여러분, 똑같습니다. 예배가 우리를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게 하는 최후의 장치인 것처럼 직분이 우리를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완전히 타락하지 않도록 우리를 끝까지 붙잡고 있는 최후의 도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직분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제가 목사인데 뭐 언제든지 제가 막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말씀 충만하고 그래서 막 그렇게 하겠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을 때 많이 있어요. 그런데 목사라고 하는, 새순교회 담임 목사라고 하는 그 직분이 저를 붙잡고 있는 겁니다. 타락하지 못하도록, 마지노선을 넘지 못하도록. 그래서 그 직분이 저를 지금 살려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직분은 그러한 힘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내가 받은 직분 그것이 열정과 함께 주님의 교회를 향하여 최선을 다해 헌신하게 한다면 최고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지라도 내가 받은 그 직분이 나를 살려낼 수 있다고 하는 사실들을 기억하면 결국 그 직분이 나를 다시 처음 직분을 받을 때와 상황과 같이 나를 새롭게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직분을 처음 받을 때 우리는 감격과 열정으로 주님을 향해 충성하죠. 헌신하고 봉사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누구나 나태해집니다. 직분에 대한 인식이 사라지고 무기력해지죠. 그러나 그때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하는 것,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바닥으로 완전히 내려가지 않도록 해주는 보호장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직분이죠. 그래서 직분이 중요합니다. 직분을 사랑의 관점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인격의 세 가지 요소를 지정의라고 말하죠. 지식과 감정과 의지를 인격의 3요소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할 때 우리는 보통 우리의 인격적 요소를 통해 사랑을 표현합니다. 우리는 지식, 지혜, 인지, 분별, 이해 등과 같은 지적인 방법으로 사랑을 합니다. 열정, 애정, 배려와 같은 감정적 방법으로 누군가를 사랑하죠. 그리고 선택, 노력, 성실, 행함과 같은 의지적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간의 사랑을 감정과 관련해서 설명하고 이해할 때가 많지만 인간의 사랑은 감정만으로 표현되지 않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감정과 지적인 것과 의지적인 것이 함께 표현되죠. 그게 사랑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과 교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것과 풍요를 추구하는 인간의 나약함을 이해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행태를 보시면 하나님이 도저히 우리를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이유는 인간은 모두 눈에 보이는 것과 풍요를 추구하는 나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해를 통해서 인간을 보시니까 아이고 불쌍한 놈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창조가 나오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아담과 하와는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어겼습니다. 그 이후로 인간은 지금까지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인간의 약점이고 나약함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의 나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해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의 언약을 맺으셨죠. 하나님은 현재 우리의 모습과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에 성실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느냐? 하나님의 사랑이 성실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의 모습이 엉망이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와 맺으신 그 언약을 기억하시기 때문에 그 언약의 성실하심을 보이시기 위해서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완성도가 있습니까? 우리에 대한 이해 그리고 자신의 선택과 성실에 근거하여 하나님은 자신의 마음을 바꾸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신실함과 책임감으로 우리를 향한 감정을 절제합니다. 저는 왜 이렇게 말 안 들어? 저는 왜 이렇게 불순종해? 라고 하는 마음이 들지만 하나님은 그 감정을 절제하시고 여전히 우리에게 구원과 회복의 말씀을 주시죠. 하나님이 만약 우리를 감정으로만 사랑하신다면 여기서 하나님 앞에 남아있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감정으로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그 감정과 함께 우리를 향한 이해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성실함으로 자신의 사랑을 표현하시죠. 사랑은 주로 감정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생각해 보십시오. 주로 그 시작은 감정입니다. 어떤 사람이 마음에 들면 그 사람에 대해서 호감이 생깁니다. 호감이 생기면 관심이 생기고 그 이후에 사랑의 감정이 나타나죠. 그런데 문제는 그러한 식의 사랑이 오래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감정은 수시로 바뀌기 때문이죠. 사랑이 좀 더 온전하고 건강하게 지속되기 위해서는 감정적인 사랑 외에 다른 것들이 더해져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지적이고 의지적인 사랑입니다. 직분자들이 교회를 사랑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죠. 특별히 지적 영역의 사랑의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인 이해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교회를 향하여 사랑의 마음을 표현해야 돼요. 사랑을 표현해야 되는데 어떻게 표현해야 되느냐? 이해로 표현하셔야 돼요. 그럴 수도 있지. 목사님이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장로님들이 그럴 수도 있지. 교회가 그럴 수도 있지. 교회를 향한 이해를 가지고 교회를 바라보면 교회가 달리 보이는 거죠. 감정적인 사랑이 한계에 다다를 때 사랑에서 이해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교회 사역을 하면서 교회의 무엇인가로부터 그것이 제도이든 사람이든 여러분 교회 사역하다 보면 마음이 상할 수 있습니다. 감정이 바닥일 수 있습니다. 그때 마음의 감정을 접어두고 이해와 용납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교회를 볼 수 있다면 또 다른 형태의 사랑이 신철될 수 있는 거죠. 의지의 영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향해 감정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상할 수가 있어요. 교회의 사역 때문에 마음이 지쳐서 다칠 수도 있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결단했는데 아무 반응이 없어서 마음에 낙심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때 신실함과 성실함을 보인다면 감정이 행동에 의해서 이끌릴 것입니다. 여러분, 감정적인 것은 오래 못 갑니다. 1년, 2년, 맥시멈 3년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감정적인 사랑이 아닌 의지적이고 지적인 사랑을 그 감정 위에 더하면 의지와 지식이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직분자들로 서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앞에 서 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만큼 온전히 성숙한 자로 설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숙한 직분자로 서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음에 동요가 일어나고 마음에 낙심이 일어나고 마음에 힘듦이 생길 때 내가 받은 직분, 그 직분을 기억한다면, 그리고 그 직분자로서 내가 하나님 앞에 보여야 될 사랑이 이해와 성실이라는 점을 기억한다면 여러분의 마음이 무너질 때 여러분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근거가 또 다른 사랑의 형태로 말미암아 만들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금 새순교회 와서 임직식을 5번째 하고 있거든요. 우리 교회 와서 세워진 모든 임직자들이 이미 세워진 분들도 그리고 이제 세워지게 될 분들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받은 직분이 무엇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깊이 고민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